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. 평택시의회가 연일 이어지는 무더위 속에서도 국가 비상사태 시 국가안보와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훈련에 임하고 있는 을지연습 근무자들을 격려하고 훈련 상황 점검에 나섰습니다. 평택시의회는 19일 2025 을지연습 훈련이 진행 중인 평택시청과 평택소방서, 송탄소방서 등 관계기관을 잇따라 방문했습니다. 이날 강정구 의장과 김명숙 부의장을 비롯한 의원들은 기관별 훈련 상황과 주요 일정 등 비상 대응 체계를 살피고 훈련에 참여한 공직자 등 관계자들에게 격려의 뜻을 전했습니다.
공무원들께서 중심을 잡고 우리 비상사태에 이렇게 대비해 줌으로 인해서 우리 시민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평택시의회에서도 같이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시의회는 각 기관에 격려 물품을 전달하며 훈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. 매년 실시하는 을지연습은 18일부터 오는 21일까지 나흘간 진행될 예정입니다. 평택시의회는 앞으로도 지역 내 각종 위기 상황에 철저히 대비하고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이어갈 방침입니다.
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? 지치지 않는 파워, 거침없이 미래로 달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도시니까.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. 멋진 바이브가 넘쳐나는 마음에 쏙 드는 도시. 이런 도시 어디냐고? 기억해. 내 최고의 선택, 평택.